매출액 보겠습니다. 2018년 매출액은 512억 원으로 시작했고요. 2019년에는 무려 25% 성장하면서 꽤나 큰 성장을 보였지만 2020년과 2021년에는 각각 역성장했습니다. EPS 보겠습니다. 2018년에 1613원으로 시작했고요. 2020년까지 꾸준하게 성장하다가 2021년에 큰 폭으로 하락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주당 현금 배당금 보겠습니다. 2018년에 600원으로 시작했는데 2019년에 무려 2,800원까지 늘리면서 3배 이상 성장한 모습 확인할 수 있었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주당 순이익이 상당폭 감소하면서 2023년에는 다시 640원 수준으로 감소한 모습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다음은 현금 배당 성향 보겠습니다. 현금 배당 성향이 상당히 높은 편이라는 모습 확인할 수 있는데요. 2018년에 37.2%로 시작했던 현금 배당 성향은 2019년에 99.3%가 되면서 모든 순이익을 다 현금 배당한 모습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